자기 전에 먹으면 안되는 음식. 절대까진 아니고 웬만하면 안 먹는 게 좋으니까 가볍게 봐주세요. 1. 귤 종류. 과일을 자주 먹는 것은 좋지만 귤처럼 산도가 강한 과일은 자기 전에는 피하는 게 좋은데요. 산도가 높기 때문에 잘 때 역류성 식도염을 일으킬 수도 있고 하나도 안 신 달달한 귤도 당분으로 인해 각성 상태로 이끌 수도 있어 잠을 방해할 수 있겠습니다. 2. 양배추, 브로콜리. 식이섬유가 많아 굉장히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하지만 자기 전에 먹으면 복부팽만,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이 채소들은 섬유질이 단단해서 위에서 소화시키기 어렵고 장에서 가스가 많이 발생한다고 해요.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자다가 배가 아플 수 있으니 피하는 게 좋겠네요. 3. 탄산수, 탄산음료. 요즘은 특히 제로 탄산음료 종류도 많아져서 당분에 대한 걱정은 줄어들고 있는데요. 하지만 자기 전에 마신다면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일어나 있으면 트림이라도 할 수 있어 괜찮겠지만 누워있을 땐 탄산가스로 인해 복압이 높아져 식도가 열려 위산이 역류할 수 있는데요. 자주 자기 전에 마시면 평상시에도 위산이 역류할 수 있어 피하는 게 좋겠네요.